잘 들어라, 노블팀. 비셰그라드에서 오십 클릭 떨어진 중계국을 찾는 것이 우리 임무다. 거기서 말썽을 부린 놈들을 찾은 다음 캐시 중계국을 다시 작동시킬 거다.
데려다 주기만 하십시오, 대장.
반란군이 왜 다른 식민지와 리치 행성의 통신을 끊었을까요?
나중에 만나거든 물어보게, 조지.
대장, 본부와 통신이 끊겼습니다.
예비 채널은?
잠시만요. 찾고 있습니다. 뭐가 신호를 방해하는지 확실치 않아요.
들었지? 데드 존에 들어섰군. 본부로부터 도움은 기대하기 어려울 거야.
벌써 쓸쓸한데요.
사격 시도가 있을 수 있으니 거리를 유지하도록. 네. 임무에 집중해. 자기 구역 경비.
노블 리더, 전방 건물에서 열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Mi nem csináltok semmit.
무릎 꿇어! 당장!
Könyörgöm, ne lőjön!
반군이 아니야. 농부입니다. 보십시오.
여기서 뭐 하는 건지 물어봐.
밑 그래시 데킷
Mert nem akartok min halni.
숨었답니다.
Tegnap éjjel a szomszédot és a családját. Sikoltozás, Lavice.
어젯밤에 옆집이 공격당했고 비명과 총성을 들었는데 해가 뜬 무렵 조용해졌답니다.
Félredat uta megcsepcsep. Valami még a filmet.
어, 밖에 있는 무언가가 아들을 죽였답니다.
뭔가란.
대장, 현재 위치 동쪽에 있는 건물에서 열 신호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상.
알았다. 두 사람을 안으로 보내.
어스 마운턴 베플리 게링크.
더블팀, 뛰어. 이래.
대장, 뭡니까? 뭔가 보이십니까?
전사자가 있다. 실종된 보병 중 두 명이야. 신문을 당한 것 같군. 엉망진창이야. 움직이는군. 모션 tracker를 잘 봐.
뭐였지?
존, 뭔가 보이나?
아니요, 열 신호도 없습니다.
대장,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건물 밖입니다.
노블 투, 서쪽으로 이동해. 적이 공격해온다.
거리가 점점 가까워진다. 이런 젠장. 코버넌트다.
적이 나타났다. 스파르타, 지원하라.
시작인가?
놈들이 지하로 간다. 아래층으로 내려간다.
베이스다. 잘리원 조심해.
밴시가 오고 있다. 이놈들 모두 죽이겠다.
깔끔한 솜씨였어.
노블 리더, 적 수송선이 나타났습니다.
칼콜 지원하겠습니다.
이상 없어.
새로운 적이 나타났다.
연습거리는 충분하다.
노블팀 중지, 사격 중지. 적을 제압했다.
아, 저건 코버넌트지 않습니까?
이봐, 기운내. 이제 여기서 마음껏 총질할 수 있게 됐잖아. 캣, 대령님께 연락해. 당장 중계기지로 이동한다.
대장, 동쪽에 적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알았다, 준. 이동하겠다. 식스, 앞장서.
이제 가서 그 뺨을 때려주자고. 공격당하고 있다.
이상 없다.
대장, 북동쪽에서 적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에밀, 캣과 같이 가라. 식스와 난 지상에서 적을 견제하겠다. 기지에서 합류하지.
노블 쓰리, 공수를 요청한다.
가자, 노블.
놈들이 통신 기지가 보입니다.
마당에 내려줘.
착륙 지점이 위험해 보입니다.
그냥 내려줘. 식스, 휴식은 끝이다.
완료.
왜 뒹굴게 해주마.
워.
멋진 솜씨. 이상 없다.
어떻게 돼가고 있지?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대장. 지금 반 정도 절단한 상태입니다.
적입니다. 캐시 제어 장치를 해킹할 때까지 놈들을 막아.
자리에서 대기하라.
야, 넌 가만히 있어. 위치를 옮긴다. 집중 사격 중. 이제 슬슬 불 좀 풀리는데. 적이 맞았다. 조심해, 적 병력 수송선이다.
조금만 더. 됐다. 열렸어요.
때문에 꼼짝할 수 없어.
더 좋은 곳을 찾자.
이거 아무것도 안 보이는군. 노블 식스, 야간 투시경 켜봐.
제어실이니까 조심해. 노블 식스, 시신을 수색해.
나머지 대원들은 어디 있지?
흩어졌습니다. 아마 살아있지는... 통신 상황으로는 나쁜 것 같습니다.
알겠다, 상병. 가만히 있어. 응급치료를 해주지.
진짜. 플라즈마에 당했네요.
여기 뭔가...
내가 살펴보지, 식스. 이건 내 담당이야.
이쪽에 생존자가 있어. 밖으로 나와. 괜찮다. 괜찮다. 해치지 않아.
조지.
생존자입니다. 별일 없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
Make it Baunak.
무슨 일입니까?
저기야! 놈들이 온다!
적이 지나갔습니다. 추격해도 됩니까? 안 된다, 노블 포. 자리 지켜. 노블 투, 저열을 맡아라. 파이브, 식스, 안을 확인해.
놈들이 더 있어. 내가 엄호할 테니 놈들을 끌어내.
노블 파이브, 적을 제압했습니다.
캐시 중계선을 재설정해달라는 건 작업 끝나면 귀환하라. 얼마나 걸리지?
대단한 질문이네요. 중계국을 복구하는 거라면 최소한 이 주는 걸려요. 플라즈마에 맞아서 uplink 부품들이 전부 타버렸어요.
이 분도 길어.
그래서 지상 번들에 회선을 연결 중입니다. 홀랜드 대령님과 직접 연결할 수 있을 거예요. 안 보이는데요, 대장.
뭘 알고 있는지 알아봐.
이름이 뭐니? 이 근처에 사니? 아, 네뱀 조지.
샤라.
샤라, 사입 하타로준 나입. 많이 듣던 억양인데 쇼프론에서 왔니?
탱거리.
친구니?
아빠.
샤이날럼, 미안하다.
아저씨가 왜요?
꼭 한 번씩 저렇게 오버한다니까.
이 아이는 아버지를 잃었다. 정신적인 치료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너도 필요하지 않아?
둘 다 그만해. 아이를 데려가지. 시체는 두고 간다.
감사합니다.
신호가 잡힙니다. 고르진 않지만 확실해요.
내가 맞지.
또 망가질지 모르니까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아요.
겨우 연결됐군. 현재 상황은 어떤가?
노블 원입니다, 대령님. 반란군은 여기 없습니다. 코버넌트가 리치 행성을 습격했습니다. 들으셨습니까?
다시 말해라, 노블원. 코버넌트라고 했나?
그렇습니다. 월동준비 태세를 발령해야겠습니다.
기도라도 해야겠군.